해피윈TV.
방탄의 주인공! 방탄! 오늘의 주인공! 갑니다!
너도 같이 놀래? 해피윈TV.
들어오세요. 윤찌 들어오세요. 자, 윤찌 대 저기 해피윈 간다. 윤찌랑 나랑 한 명씩 거기 스카우트 해가. 훈도링님 데리고 갔다고? 그러면은, 아, 나 매너상. 나 가을양님. 나 매너 가을양. <laughs> 자, 요렇게 팀 짜졌습니다.
저희 팀 져도 됩니다. 해피윈 12 데스를 향하여.
<laughs> 아, 12데스는 절대 그럴 리 없지. 나의 미포를 느껴보시겠는가? 아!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안 돼! 용을 뺏겨가지고, 그거 그냥 50대 50 느낌일 것 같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이고! 안 돼! 자, 내가 미드 정리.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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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 알리스타 커버 좋았고요.
문제 없어.
아니! 아니, 이 사람들이. <laughs> 아, 나 베인 잡아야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네, 신중하게. 이번 턴 중요. 다이애나, 나를 노릴라 그래, 나를.
까꿍.
안 돼! 안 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전멸! 저 버프 끝나면은 우리 한번 기회 있을 거야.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아니, 바로 궁으로 그냥 막 짜부러뜨리는 거 보소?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 궁으로 막 그냥 막 짜부러뜨리는데? 사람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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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할 수 있다. 아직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지금이야! 좋아! 아! 안 돼! 제발! 제발! 아, 저리 가! 유지, 저리 가! 유지! 아니, 저 잔인한 용 같으니! 안 돼! 안 돼!
<clears throat> 아, 저기 윤치팀 너무 나만 노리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이렇게까지 많이 죽는 스타일이 아닌데. 형 잔나로 1대1 이겼습니다. 야, 그거, 어? 그거 뭐야. 내가 베인 잡는 거 누구였지? 그 쫓다가 에너지 없는 상태에서 싸웠잖아. 만약에 저기서 리신이 망한다고 해도 약간 카타리나가 대신 그냥 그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 아니, 개인기로 팀원애위! 살았고. 그 서폿이 갖춰야 될 덕목 중에 한 가지. 딸피로 살아남기. 이것도 갖춰야 될 덕목 중 하나. 와, 플래시 쿡! 와, 와, 베인 플래시로 뒤로 밀면서 브라움 디톡스! 혼토리님 디톡스! 아, 카직스! 자, 리신하고 서로 리신이 발차기 밀어고 리신! 아니, 왜 항상 저기 폼을 찾으시는 노터님은 항상 이렇게 어깨가 무거운 포지션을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빵태가 솔킬 그만대로. 아, 근데 여기서 리신을 잡는다면 한 대! 아, 그리고 bottom에서는 와, bottom 이겼고 카직스 오리아나. 이걸 또 모범 택시. 자, 카타리나 와서 독도 내절.
짜자잔.
야, 독도 뭐했냐. <laughs> 그리고 지금 오리아나가 이제 굉장히 안정적이게 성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단단해집니다. 여러모로. 아, 그래서 한번 끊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 말하려고 하는 찰나에 독도가 플래시 빠지고. 자, 전령. 그래서 요런 거 3대3 싸움 오리아나 지금 괜찮거든요. 오리아나 세거든요. 카직스 날라가고. 자, 카타리나 궁 제대로 들어갔고. 판테온 궁! 와, 빵태궁 저거 뽀록 진짜 뭐야 이거. 어? 빵태 궁 뽀록 무엇?
헐.
자, 브라움 또 뒤통수가, 아, 사나요, 브라움? 브라움 잡히고. 바로, 아, 이거 방생. 그렇지, 전령을 레드팀이 아까 먹었기 때문에, 자, 전령을 활용해서, 자, 드래곤 타워 먼저 밀었고, 자, 리신이 또 카직스가 보여주나요? 리신 살았고, 카직스, 카직스, 브라움 방패, 궁, 카직스, 카직스, 카직스의 어깨. 아, 이렇게 안정적으로 라인 관리하고 정비하고 바로 용을 먹는 다음에, 근데 뺏기면, 아, 스틸 실패. 와, 그리고 리신 또 살아가나요? 리신 죽었고, 자, 카타리나 죽고, 지금 4명의 합이 좋아요. 카직스 점프, 카직스 살고, 여기서 이득 엄청 많이 챙기는 알리스타는 살고, 아, 이거 빵태 들어가서 한 명이라도.
Nope. Nope.
지금 빵태가 너무 쟀어. 와, 리신 날라가면서 뇌절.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카직스의 그 무거운 어깨가 좀 가벼워집니다. 오리아나 잘 컸고, 이즈리얼도 지금 꽤나 잘 커서. 하지만 여기서 뇌절을 한다면, 아니, 근데 또 팀원들이 슈퍼세이버, 이거, 아, 뒤에서 난전.
짜자잔.
와, 이거 카직스 뇌절각이었는데 브라움이랑 같이 잘 와주면서, 하지만 요거 베인 컨트롤로, 빵태 내려오면서, 근데 베인이 좀 멀어. 빵태가 버텨주나요? 아, 안 돼요. 베인이 멀었어. 아, 근데 알리스타가 밀어내면서 오리아나 잡아내면, 아, 근데 알리스타가 죽을 듯. 알리스타, 알리스타, 아, 알리스타 잡았어. 서포트. 와, 먼저 뭉치면 돼요, 레드팀. 지금 알리스타 그냥 이니시 걸면은, 조금만 맞아주고 뭉치면 이거 각 나오죠? 아, 근데 오리아나 궁 잘 들어가고, 카타리나 살고, 자, 난전 상황 위아래에서 싸우는데 일단 아래쪽 이즈리얼 죽었고, 위쪽 레드팀 아무도 안 죽었어.
자, 근데 지금 흩어져 있는 상황에서 리신이 후토리, 리신, 후토리, 리신, 후토리, 리신, 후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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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움, 브라움 살았어. 브라움 살고. 자, 브라움 살고 리신, 리신, 아칼리, 아칼리가 리신 잡고, 와, 후토리. 그놈아다. 이것이 대머리다. 이것이 나는 빡빡이다. 아, 근데 카타가 이거 정리 가능?
짜자잔.
카타 둘, 카타 셋, 트리플! 이거 또 오리아나가 이거 합류 안 해준 게 조금 또 아쉬운 상황인데 1대1. 이거는 오리아나가 이기죠. 카타 궁이 없기 때문에. 자, 저 싸움 3대3으로 일단 붙었는데, 일단 합류는 카직스 오면서 4대3 됐고, 오리아나 궁대박. 자, 베인이 오면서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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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카직스 일단 베인 카직스, 카직스 일단 카직스.
짜자잔.
와, 카직스 조냐로. 카타리나 카직스. 아, 카직스. 자, 깝치다가 <laughs> 잡혔고. 와, 화염의 장로. 자, 지금 숨어있는데, 와, 방패 키면서, 자, 승부수죠, 여기서. 자, 구원 들어가고. 아, 오리아나가 너무 세요. 와, 지금. 아, 빵태! 카직스라도, 카직스라도. 아, 근데 경기 끝났다. 아. 자, 훈토링팀. 훈토링님, 저기 제가 보람을 느낍니다. 또 내가 브라움 하는 거 보고 좀 배웠구만.
한 손에 커피 들고 솜사탕 사서 너에게 가는 이 길이 난 좋아.